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격국론을 강의하는 날이에요. 논편관 치운론이죠. 그동안에는 논편관이라는 편관격에 대해서 정의를 자꾸만 말씀하셨고요. 이제는 편관격에서 운을 어떻게 취할 것인가, 어느 운으로 흘러야만이 이 사주가 좋게 흐를 것인가 라는 걸 심효첨 선생님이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이걸 설명드리기 전에 요걸 하나 제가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조원의 사주인데요. 여기서 인수격이라고, 인수가 인수운이다, 인수운이다 라고 했는데 인수운이 아니죠. 여기선 인수는 제가 화운을 인수운으로 잡아야 되는데 수운이라고 하면서 인수라고 그랬어요. 그 이유, 이 갑목을 먼저 눈에 띄길래 수생목을 해서 인수운이라고 그랬는데, 인수는 이건 돌아오지도 않고요. 인월에 태어나서 뭐죠? 인수운까지 가려면 멀었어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 오는 사주인데 인수운이라고 그랬을 거예요. 인수운은 곧 화운이 인수운입니다. 인후 화국을 이루고 해서 인수가 인수 화가 투출해서 이 사주는 칠살도 쓰고요. 화가 인수가 용신이 되는 사주예요. 그리고 결국은 이거 화살한 사주예요. 화살 사주. 그렇죠. 인수를 수로다가 순간적으로 설명을 잘못 드렸어요. 예. 편관 치운론을 하겠습니다. 자, 정의가 이렇습니다. 철초 선생이, 아니죠. 심효첨 선생이 편관에서 운을 취하는 방법은 어떨 것이냐 하면, 일단 편관격으로 격을 이루고 나서, 살용식재, 살격이 식재를 쓰는 것이다. 식신을 써서 제하는 것을 첫 번째다. 쓰는 것이다. 왜? 흉격이니까 그렇게 쓰라는 거예요. 살이 중하고 식신이 가벼우면 조식, 식신을 용신으로 도와주고요. 식신을 도와주고, 살경식중하면 조살, 살을 도와주라. 살과 식신이 고르면요, 일주가 고르고 나면 일주가 가벼울 것이다. 이건 맞습니다. 극설교가가 일어나요. 그래서 즉 조신, 일주를 도와주면 된다. 비겁을 쓰라는 소리예요.
꺼린다. 정관과 혼잡되는 걸 꺼리고요. 두려워한다. 인수가 탈식, 식신을 뺏어가는 걸 두려워한다라고 설명을 하시죠. 자, 서로가 저거에 대한 이 심효첨 선생에 대한 말씀을 서로가 부연 설명을 하는데요. 도움이 돼서 제가 옮겼습니다. 네, 옮겼어요. 사룡식재, 살격에서 식신을 써서 제한다 라는 뜻은 즉 식신제살격이다. 식신제살격이에요. 그러면 용신이 뭐냐라고 하면 이거 살이 용신이 아닙니다. 뭐가 용신일까요? 식신이 용신이에요. <coughs> 살은 절대 용신이 아닙니다. 식신이 용신이에요. 불론, 논하지 말고 살이 가볍든 식신이 무겁든 혹 살이 무겁든 식신이 가볍든 균이 고르게 둘 다 신강하면 제일 요의라고 해서 아주 중요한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살극신, 왜냐하면 살은 일주를 극하고요. 식신은 설기, 일주의 기운을 빼니 극설교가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모두 다 해롭다는 거예요. 해로우니까 이적제살, 이적제적. 예, 적을 가지고 나한테 해당되는 적이에요. 설하든 극하든 극설교가 일어나니까 나한테는 참 해로운 것이죠. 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적은 뭐예요? 식신으로서 제적, 예, 살을 제한다. 이게 어디서 많이 들어본 글자 아닙니까? 이이제이라고 있어요. 예, 병자, 그러니까 저거, 병법에 이런 소리가 있습니다. 이, 이, 제, 이라고 해서 이게 이제 이때는 오랑캐 이자로 쓰는 거예요. 오랑캐를 가지고 오랑캐를 누른다라고 해서 이 병법, 손자병법인지 어디에 나오는 소리인데, 참 중국, 이 중화민국 사람들의 이 특이한 점이 내 나라, 가운데 있는 나라, 자기네들 나라, 중화민국, 그거 위에는 전부 이 오랑캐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갖고 전부 복속을 시켜요. 끌어다가. 아니, 걔네들 우리나라 침범 많이 했습니다. 예. 그래서 걔네들 주특기가 땅 넓히는 거예요. 땅 넓히는 거. 예, 저는 옛날에 그랬습니다. 힘만 있으면 땅을 넓. 이제이 오랑캐를 가지고 오랑캐를 물리쳤으니 이적제적이라는 거예요. 적으로서 이게 중국 사람들이 하는 소리예요. 우리는 이런 거 생각도 못 하는 거죠. 예, 참 우리 민족들이 한쪽에서 참 중국 사람들한테 피해를 옛날서부터 많이 당했죠. 예, 일본한테 당하고 중국한테 당하고 참 주변 나라한테 참 많이 당하고 살았습니다.
비 아니다. 신강하지 않으면 불능용, 쓸 수가 없다. 이런 거, 이적제적하는 거. 그러니까 일주가 강건해야 돼요. 강건한 것보다 유근해야 됩니다. 뿌리가 있어야만이 적과 적끼리 쌓아놓은 걸 일주가 앉아서 관람을 할 수 있어요. 관람을 하죠. 사랑 식강하고 일주가 강하고 살도 강하고 식성도 강하면 극위 귀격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일주가 강하고 살도 강하고 식신도 강하고 그런 사주 없어요. 일주는 오직 유근할 뿐입니다. 뿌리가 있으면 됩니다. 그래야만이 식신과 살이 싸우는 걸 관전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일주가 약하면 비용인, 인성을 쓰지 않으면 재식 화살은 불가하다. 식신으로서 살을 제하든지 살로서 살을 화하든지 인수가 없으니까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사주에 인성이 없다면 결탄고 비미조, 아름다운 사주가 될 수가 없다. 지역 일주가 강하고요. 살중 식경하면 살이 중하고 식신이 가벼우면 희행, 식상운으로 가서 제사라는 게 좋다. 관살혼잡은요, 두렵다. 탈식하는 게, 인수가 식신을 빼는 게 두렵고요. 꺼린다. 재생사라는 걸 또 꺼리고요. 재성이 가운데 끼면 절대 안 됩니다. 식신생재 재생사라니까요. 만약 살이 가볍고 식신이 무겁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관, 인, 재, 운은 비특, 불기, 꺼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특별히 무엇뿐만 아니라 꺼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그 이유가요. 여기가 어디 있어요? 식신이 중하니까 특별하게 일주는 분명히 유근해야 돼요. 그래서 꺼리지 않을 뿐만 아니다. 그래서 이가 이렇게 반갑다. 차위 희신이다 라고 해서 일주가 유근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마치 본편의 예시조가 그렇다라고 해서 식신이 아마 강한 것을 얘기를 했을 겁니다. 살도 강합니다. 식신은 별로 이렇게 이 사주는 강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 하나 유일하겠죠. 식신이 약합니다. 이 사주는 식신으로 흘러야 돼요. 그러면 결국은 비겁운으로 쓰잖아요. 인성으로 흐르면 안 됩니다. 인성은 수운이잖아요. 이런 운은 안 좋죠. 그런데 지지에 뿌리는 없어서 안 좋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임계수 대운은 피하고 봐야 됩니다. 그러고 보면 별로 좋은 게 없어요. 이 경진대운도요. 예, 을경합, 진유합을 해서 경진대운도 좀 고단한 운이 될 겁니다. 금운이 강해지잖아요. 을경합, 진유합을 해서요. 자, 틀은 참 좋은 사주인데요. 아, 그래도 뭐 요 운은, 중년대운은 괜찮았을 겁니다. 그리고 이 묘대운도 괜찮고요. 예. 설명에 들어갑니다. 위 신강살왕 하셨는데 신강이 아니라 일주에 유군합니다. 유군하고 살왕해요. 용식재살, 식신을 써서 제살하는 사주죠. 제살격이다. 행운 남방으로 가는 게 좋다. 식신 득지하니까요. 화. 금수 불통근 의미라고 해서 요 얘기하는 겁니다. 요 얘기. 예. 경진대운은 아닙니다. 단 이문은 정임합거 거식을 하니까요. 그래서 사운도 또 역시 사유축 금극을 해요. 예, 참 이리 따지고 저리 따지면 그렇게 꼭 필요 부족한 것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경진운이 최고 안 좋습니다. 을과 의리와 조사를 해요. 살을 도와주니까 균 비운이라 고르게 아름다운 운이 되지 못한다. 이리 따지고 저리 따지면 그렇게 일반 평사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금체 화목용조예요. 음년생이라 역대운으로 남동 방향으로 흘러서 정화 식신이 제사라는 것을 대운을 돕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네, 프로그램 볼 필요 없죠. 네, 금체니까요. 두 번째, 살용인수. 인수격, 인수를 쓴다니까요. 화살하는 거예요. 네. 분리재양, 재성으로 들어오면 왜 안 좋을까요? 재극인을 해서 안 좋습니다. 상관의미라고 했는데 이건 안 좋습니다. 이건 좋은 소리 아니에요. 아름답지 않은 게 아름다운 건 아닙니다. 그래서 평주자 설하고도 이건 아닌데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수신앙하면 구위복이야. 이것이 바로 이제 심효첨 선생이 말씀하시는데, 설하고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살용, 인수, 살에서 인수를 쓴다는 것은 관건은 제어인, 인수에 달려있다. 관건은. 예, 그래서 책이 가장 꺼리는 건 재성이 파인하는 것이다.
그리고 상관, 아니죠. 위상용신, 용신을 상하게 만드는 것인데, 또 심효첨 선생이 여기까지 얘기했잖아요. 상관위미라고 했는데 이 구는 공유오, 아마 잘못된 것이다 라고 했죠. 예, 맞습니다. 이미 인성으로서 화한다면 마땅치 않다. 재성 다시 설하는 거, 상관이 설하잖아요. 마땅치 않아요. 그러나 특유 뭐 있긴 있어요. 인수가 회복하는 거는 있어요. 예, 그래서 상관이 꼭 그렇게 반드시 꺼리는 것은 아니다. 그럴 뿐이지 좋다고는 할 수 없다, 아름답다고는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인수가 신앙하면서 구의법자는, 이제 이걸 해설하는 것이죠. 심효첨 선생의 말씀을. 가장 반기는 건 인수다. 비겁도 역시 가능하다. 비겁은 괜찮아요. 치 본편의 탈승상명이 그렇다라고 해서 이 사주는 인수를 쓰는 사주입니다. 네. 왜 그러냐면 이게 뭐야, 뭐가 없어요? 아니, 뭐가 없는 게 아니라 칠살격이에요. 칠살격이 왜 칠살격이냐면 진토 속에 임수가 투출했어요. 유근하다. 그런데 이게 잡기란 말씀이에요. 자, 격을 잡을 때 예를 들어서 자오묘유는요, 묘유월은요, 그냥 월지에 있는 걸 격을 잡으면 되겠죠. 투출했다라고 생각하고요. 예, 그런데 인신사에, 그렇죠. 인신사에 월에 태어나면요, 이 안에 있는 내장되어 있는 지장간에서 순수하게 무, 병, 갑이 있으면요, 이 갑목은 뭐 나중에 인월이니까 갑목이 투출하든 말든 그거는, 무토가 투출하면 무토로서 격을 잡으면 되고요. 이 사주는 사실은 진월에 무토도 있잖아요. 그럼 이건 솔직한 얘기로 식신격도 돼요. 그러나 이 식신격은요, 지나치게 살을 제하니까 용신으로서 쓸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무토를 탈락시키고요, 살을 잡고요, 식신 제살하려고 그러는데 이것도 너무 많으니까, 여하튼 식신이 너무 많아서 병이 걸린 사주니까 용신은 갑목이겠죠. 인수.
그래서 병화가 투출하면 병화로 되는데, 여기서 만약 예를 들어서 이 인월에 을목이 천간에 투출했다면 이 을목을 격용신으로 잡냐? 안 잡습니다. 잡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병화가 투출했으면 병화는 용신을 잡습니다. 그러면 정화가 투출했다라고 하면 이 병화의 뿌리를 내린 정화가 용신이냐? 아니다. 잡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잡기격만큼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진술충미월에는요. 진술충미월에는 <coughs> 이 진토 속에는 뭐가 들었어요? 을계무가 들었죠. 예. 을계무가 들었으니까 임수가 이 계수의 뿌리를 내려서 임수가 칠살격이라고 잡기격이라고 해서 계수가 투출하면 그냥 정관격으로 잡지만 임수가 투출해도 아예 잡기격이다 해서 칠살격으로 잡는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잡기격만큼은 글자가 틀려도 잡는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거 인수가 용신입니다. 이 사주는요. 목이. 네. 이건 설하고가 얘기한 겁니다. 이 사주. 잡기투살했다. 아, 여기 살이 투출했습니다. 사주토다. 사주에 토가 많아요. 식상이 많은 거예요. 식신이 많은 거예요. 식상이 아니라 식신이 많은 거예요. 재살태가하다. 맞습니다. 아, 지나치게 살이 많은 게 이게 병입니다. 재살태가가. 큰일 납니다. 재살태가만 돼 이루어진 사주. 인성도 없고요. 이러면 직장 제대로 못 잡습니다. 희득 3월에 갑목이다. 예, 이 갑목을 용신으로 한다는 거예요. 재식호살한다. 식신을 제하고 살을 보호한다. 좋은 사주죠. 이렇게 되면요. 겸이 화살, 또 겸에서 화살해요. 이 갑목이 하는 일이 세 가지입니다. 예, 식재, 화살, 일주를 돕는 거. 아주 갑목이 큰일 세 가지를 하고 있어요. 예, 위 식중투인하니까 행, 관사로는 예, 갑목이 있어서 인화하니까 그래도 괜찮다. 오히려 반대로 아름다운 운이 된다라는 거죠. 가장 꺼리는 건 제왕파인이다. 재성이 와서 인성을 깨는 거예요. 재성이란 병화에서 뭐예요? 신금이겠죠. 아야야야. 경금과 신금이겠죠. 왜? 천간으로 오는 게 문제죠. 이 경금이 제일 안 좋습니다. 예, 제일 안 좋습니다. 지금 경술대운 되면 큰일 납니다. 이 경금이 갑목을 깨고요. 술토가 진술충을 해서 아마 6대운이 가장 불리할 겁니다. 그래서 을사병오 정미는 좋습니다. 위 인수신앙하니까 괜찮습니다. 그래서 균길 오르게 길하다. 정임합살해서 역시 무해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이유는 목으로 변했으니까 무해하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신지후에는 아름답지 않다. 무가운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부터 안 좋다고 했지만 아니에요. 여기까지는 그럭저럭 갑니다. 이 경술대운이 되면 아마 피할 수 없는 운명이 돌아올 것입니다. 예. 예. 요거 30년만 좋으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오순대운까지 넘어갑니다. 이번에도 나고씨가 잘 설명했어요. 컴퓨터 프로그램에서 오행체형론으로도 식상인, 식신이죠. 토오행이 강하다고 나온다. 토체 목수형조죠. 월간에 갑목이 용신이 되고요. 연간에 임수가 희신이 돼요. 살이 희신입니다. 설하고는 무신지후 무가운이라고 하지만 지지로 신유대운은 플러스 한신이에요. 임수를 도와주니까요. 무난히 지날 수 있으나 육순대운, 경술대운이 되면요, 월간인 갑진월에 천국지충이 일어나서 불미한 일이 발생할 것이다. 제가 예견했습니다. 이렇게 아마 맞을 겁니다. 자, 사례명제 2개 했으니까요. 다음번에 하첨정명, 인수가 용신인 거 또 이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